예, 32번입니다. When you're driving a car, 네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your memory, 당신의 기억이지. 뭐에 관한 기억이냐면 of how to operate the vehicle. 오케이. 이 차량을 조작하는 방법에 대한 당신의 기억은 comes from one set of brain cells. 한 세트의 뇌세포에서 나온다. 아직 안 끝났어. The memory, 기억인데 of how to navigate the streets to get to your destination. 당신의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도로를 주행하는 방식에 대한 이 기억은 springs 나옵니다. 뭐로부터? 또 다른 세트의 신경세포로부터 나오고요. 그리고 the memory of driving rules and following street signs. 어떤 운전의 규칙과 그리고 이 도로 표지판을 따르는 것에 대한 이 기억이라는 것은 originates from, 또 어디서 생기는 거야? 또 다른 집단의 뇌세포에서 나오는 거고. 그리고 thoughts and feelings, 어떤 생각과 느낌들일 겁니다. 가로치자. you부터 어디까지? 좀 멀리 가네요. Other cars까지 보이면 되겠지? 확인했니? 다시 당신이 가지는 이 생각과 감정들입니다. 뭐에 대해서? 운전하는 경험에 대해서. 맞아? 맞아. 이 운전의 경험 자체에 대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느낌은, 근데 방금 이야기했던 그 경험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야. Including any close calls with other cars. 다른 자동차와의 이 아주 가까운 위기 일발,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까요? 이것을 포함하는 이 여러 가지 경험에 대한 생각과 느낌이라는 것은 come from yet another group of cells. 또 다른 세포 집단에서 나온다라고 첫 번째 엄청 어렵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결국 이런 거야. 운전을 하는 행위 하나지, 그치? 여기에서 사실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야. 그 각각의 세포들은 전부 다 다른 곳이다. 맞아? 다 다른 곳에 있는 것들이 하나로 뭐해? 뭉쳐져서 여러분이 운전이라는 걸 하는 거잖아. 맞아? 아, 물론 여러분 운전을 하진 않지만, 그치? 아니? 여러분 그 지쿠터 같은 거 타잖아. 그치? 아이고. 지쿠터 탈 때 여러분 그냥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아니, 그렇잖아. 이거 혹시 땡기는 거니? 이 땡길 때 버튼을 누르는 거야? 예, 버튼을 내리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내가 이렇게 운전을 할 때 어디로 가야 될지 또는 어떤 속도로 가야 될지, 앞에 사람이 있을 때 이 사람을 쳐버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 모든 것들은 다른 어떤 신경 조직 세포에 대해 의해서 나온단 말이야. 맞아? 이 모든 것들이 뭐에서 합쳐져서 지쿠터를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경험 자체를 할 수 있는 거겠지. 맞아? 여기까지 단락 하나 구분 지어 봅시다. 좀 머네요.
자, you do not have conscious awareness. 야, 당신은 가지고 있지는 않는단 말이야. 뭐를? 어떤 의식적인 인지를 가지고 있지는 않겠죠. 이 모든 분리된 정신적 활동과 그리고 인지된 이 신경 발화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안 하고 있지. 아니, 그렇지 않겠어? 이 모든 것들을 다 신경 써가지고 하면 운전이라는 것은 너무나 피곤한 일 아니겠니? 그렇다. 그러나 they somehow work together. 밑줄 한번 쳐놔보자. 그들은 어떻게 한다? 어떻게든 함께 작동한다고요. 밑줄 쳐 work together in beautiful harmony. 자, 그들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면서 함께 작동한다고요. 뭐 하기 위해서? To synthesize your overall experience. 당신의 전반적인 경험을 종합하기 위해서. 맞습니까? 당신의 종합, 어떤 전반적인 경험을 종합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아까 얘기했던 자동차를 운전하는 그 무언가의 결과로 나오는 거지. 됐습니까? 오케이. 사실이라는 연결어도 확인 한번 해보자. 사실 we don't even know. 우리는 심지어 알지 못합니다. 진짜 차이를 뭐와 뭐 사이의 차이냐면 how we remember, 우리가 기억하는 방식과 그리고 and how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사이의 진정한 차이도 안다, 모른다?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맞아? 여기까지 단락하는 다시 구분 지어봅시다. 하지만 연결어 확인해. But we do know. 이 do라는 표현 우리 강조의 do라고 표현하는 거 알겠죠? 우리는 정말로 뭐합니다? 알고 있습니다. 접속사 that 생략돼 있네요. They are strongly intertwined. 오케이, 뭐 한다고 얘들아? 밑줄 쳐놔. 역시 빈칸으로 뚫어놓으셔도 아주 좋은 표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강력하게 뭐 되어 있다? 서로 뒤엉켜 있다라는 뜻이지. 맞아? 이 뒤엉켜 있다라는 표현은 아까 내가 밑줄 쳐놓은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며 함께 작동한다라는 표현과 같은 말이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That is why truly improving memories. 오케이. 그것이 바로 뭐한 이유이다? Why 앞에 여러분 the reason 생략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하겠죠. 그것이 뭐한 이유이다? 진짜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정말로 뭐에 관한 것이 아니다. Memory trick을, 기억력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관한 것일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맞아? 비록 그들이 도움이 되겠지만 뭐 하는데 특정한 기억의 요소를, 구성 요소를 강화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한 단락 한번 나누시고요. 맨 마지막 주제문이야. Here's the bottom line 하고 나와 있잖아. 무슨 말이야?
여기 주제가 있다. 요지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 요지가 뒤에 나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기억을 증진시키고 보존하기 위해서. 어떤 수준으로? 어떤 인지적인 수준에서 당신의 기억을 증진시키고 보존하기 위해서 당신은 뭐 해야 된다? You have to work on. 오케이, 작동시켜야 한다. 모든 당신의 뇌의 기능을 작동시켜야 된다. 기능을 작동시킨단 말은 역시 아까 이야기했던 뭐야? 함께 작동시켜야 되고 연결 뒤엉켜 있고 요 말이잖아 지금. 맞습니까? 기억력의 보존과 개선을 위해서 뇌의 모든 기능을 작동시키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 사람은, 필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글이었습니다. 됐습니까?